부드러운 일본식 달걀말이 좋아하시나요? 제가 함께 근무했던 일식 주방장님이 성격은 괴팍했지만 달걀말이 하나만큼은 예술적으로 만드셨는데 그 괴팍한 성격 견디며 어렵게 배운 방법 보고 가실래요? 냄비에 물 한 컵 끓여주다가 끓기 시작하면 불 끄고 다시마와 가다랑어포 넣고 십오 분 동안 육수 우려낼게요. 달걀은 잘 섞어준 다음에 달걀에 알끈 또는 껍질 들어가지 않게 채로 한번 걸러 놓으시고 다 우려낸 육수도 채 이용해서 건더기 건져낸 다음에 맛소금 사분의 일 큰술과 설탕 이분의 일 큰술, 미림 한 큰술 넣고 잘 섞어서 육수가 식었다면 달걀물과 섞어주신 후 팬에 식용유로 살짝 코팅한 다음 중약불에서 달걀 갈색으로 색깔나지 않게 천천히 익히면서 말아주고 어느 정도 두께 두툼하게 나왔다면 뒤집개 이용해서 뒤집으면서 윗면과 측면 누르면서 모양 이쁘게 잡아주시고 다 익은 후에는 상온에서 오 분 정도 잔열로 안까지 익을 수 있도록 기다렸다가 드시면 완성입니다.